쏘우쿨극장의 소리 내어 읽거나 눈을 감고 듣기 코너입니다. 오늘은 충청북도 진천에 있던 어떤 마을이 구정승벼루라는 지명을 가지게 된 연유입니다. 조선조 성종임금 시대에 어떤 가난한 선비가 추운 겨울에 길바닥에서 얼어 죽게 생긴 나병 환자에게 안방을 내주고 아버지 제사에 쓰려고 아껴둔 조기까지 구워 먹이는 등 사람 살리는 덕행을 했는데, 그 음덕으로 자손들에게서 아홉 명의 정승이 나왔다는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은 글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조선 성종임금 시절에 충청도 땅 진천에 이씨 성을 가진 선비가 살고 있었다. 결이 바르고 기품 있는 선비였지만 벼슬 운이 없어 시골 서당에서 훈장 노릇으로 겨우 끼니를 이어갔다. 그러니 가세가 곤궁했을 뿐 아니라 나이 사십이 넘도록 딱하게도 슬하에 일점 혈육도 없었다. 어느 해 동짓달 삭풍을 동반한 눈보라가 몰아치면서 문풍지까지 견디지 못하고 떨어져 나갈 것 같은 추운 겨울밤이었다. 선비 내외는 바짝 붙어서 서로의 체온으로 서로를 따뜻하게 만들면서 잠을 청하고 있었다. 선비가 아내의 손을 부드럽게 쓰다듬으며 평소에는 잘 안 하던 말을 했다.
시집 올 땐 가녀리고 희기가 섬섬옥수 같더니 시집 와서 고생만 해서 그런지 손이 거칠고 투박하게 변했구려. 당신 데려와서 오늘날까지 고생만 시키고 면목이 없소이다.
남편의 다정한 말에 새삼 얼굴이 불그스레해진 부인은 수줍은 듯 신랑의 가슴에 얼굴을 묻으며 속삭였다.
여보, 왜 갑자기 그런 말씀을 하세요? 저는 당신을 만나서 아무것도 더 바랄 것이 없이 행복하답니다. 단지 우리 사이에 혈육이 없어 선조의 향화를 끊게 되었으니 죽어 조상님들 볼 면목이 없을 뿐입니다. 바깥 날씨가 점점 추워지는가 봅니다. 어서 주무세요.
베갯머리에서 속살거리다가 막 잠이 들려고 하는 그때 이 선비는 살려주세요라고 누군가가 외치는 소리를 문득 들은 것 같았다. 밖에서 사람 소리가 나는데 이 추운 날씨에 누구인가 하고 누웠다가 말고 일어나서는 방문을 열어 바깥을 내다보았다. 그랬더니 살인문 밖에 웬 거지가 눈보라 속에서 벌벌 떨면서 살려달라고 애원하고 있었다. 선비는 거지를 방으로 데리고 들어와서는 부인에게 말했다.
손님이 왔구려. 부인은 윗방으로 올라가서 자는 게 좋겠소.
그러면서 거지에게 아랫목 자리를 권했다.
아랫목이라고는 하지만 냉방입니다. 얼른 이불 속으로 들어가시죠.
거지는 연신 미안하다고 말하면서도 염치 차릴 기운도 없는지 그저 이불 속으로만 파고들었다. 그런데 호롱불에 비친 거지의 모습을 보니 분명 나병 환자였다. 얼굴과 목에는 흉측하게 생긴 불구스름한 종기가 수없이 나 있었으며 코가 있던 자리에는 구멍 두 개만 천정을 향해 뻥 뚫려 있었다. 선비는 부인을 불러 손님이 왔으니 저녁 식사를 올리라고 했다. 부인은 부엌으로 나갔다. 군불을 넣기 위해 선비도 부엌으로 나가니 부인이 소곤거렸다.
밥을 지을까요? 죽을 쏠까요? 보리쌀이 내일 아침거리밖에 없어서 지금 밥을 지으면 내일 아침은 굶을 수밖에 없습니다.
방에서 혹시라도 들을까 싶어 선비는 아내의 귀에다 가만한 소리로 속삭였다.
그래도 모처럼 오신 손님인데 밥을 지어드려야지요.
얼마 후 밥상을 들고 방으로 들어간 선비는 따뜻하고 인정 넘치는 목소리로 식사를 권했다. 그새 설핏 잠이 들었던 모양이다. 거지는 부스스 일어나더니 밥상을 보고는 저기 불쾌한 얼굴을 하였다. 선비가 이상하게 생각하고 물었다.
손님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습니까?
거지가 툴툴거렸다.
손님 대접이 너무 소홀하잖소. 건건이 하나 겨우 차려놓고 밥을 먹으라니. 그것도 쌀밥도 아닌 보리밥을. 아까 들어올 때 보니 시렁에 매달아 놓은 조기도 있더구먼.
손님 죄송합니다. 밤중이라 결례가 많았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선비는 부엌으로 나가 시렁에 매달아 놓은 조기 네 마리에서 두 마리를 드러냈다. 남편의 하는 양을 가만히 지켜보고 섰던 아내가 이 선비의 얼굴을 쳐다봤다.
여보, 그 조기는 아버님 제사에 쓰려고. 안 그래도 재수가 부족한데.
선비는 아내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쉬 하고 입술에다 집게 손가락을 세로로 대보이며 조용히 하라는 시늉을 하였다. 부엌에서 벌어진 일을 아는지 모르는지 거지는 노릇노릇하게 구운 조기를 반찬으로 순식간에 밥 한 그릇을 뚝딱 비웠다. 부인은 윗방에서 자고 선비는 거지와 함께 안방에서 잠자리에 들었다.
잠시 후에 거지가 이선비의 어깨를 가볍게 흔들며 말했다.
주인 양반, 잠들었습니까?
선비는 막 잠이 들려고 하던 참이었지만 거지가 깨우자 아닌 것처럼 눈을 떴다.
아닙니다. 그런데 어찌해서 안 주무십니까? 무슨 걱정되는 일이라도 있는지요?
주인 양반, 보시다시피 내가 병이 깊어서 온몸이 종기와 고름투성입니다. 추운 곳에 있을 때는 모르겠더니 따뜻한 곳에 있으려니까 몹시 가렵습니다. 더운 물로 목욕이라도 하고 나면 가려운 데가 좀 시원할 텐데 어렵지만 목욕물 좀 데워주실 수 없으신지요?
선비는 귀찮다는 기색도 없이 부엌으로 나가 목욕물을 데웠다. 부엌에서 나오려고 하자 거지는 등까지 밀어달라고 부탁하였다. 더럽고 악취가 났지만 나도 뱃속에 똥을 가지고 다니는 걸 하고 생각하며 선비는 거지의 종기투성이 등을 정성껏 밀어주었다. 목욕이 끝나자 거지는 고맙다고 말하며 선비에게 먼저 들어가라고 했다. 자기는 온몸에 물기를 닦고 옷을 입고 들어가겠다고 하였다. 선비는 방에 먼저 들어가 누워서 거지가 들어올 때를 기다렸으나 그는 들어오지 않았다. 이제나 저제나 손님이 오길 기다리다가 기척이 없어 다시 부엌으로 나가봤는데 거지는 어디론가 사라지고 없었다. 집안을 한 바퀴 돌아보아도 거지가 안 보여서 살인문 밖에까지 나가보았다. 눈은 사람 키만큼 쌓였는데 사람이 출입한 흔적이 없었다. 하는 수 없이 방으로 들어와 참으로 이상한 일이라 생각하며 걱정하느라 잠을 이루지 못하다가 새벽녘에 자기도 모르게 잠이 들었다. 아침에 잠에서 깨자마자 선비는 부인에게 꿈 이야기를 했다.
참 이상한 꿈도 다 있구려. 깊이 잠들었는데 밖에서 누군가가 선비님하고 부르기에 문을 열고 내다봤소. 바깥에 어떤 백발노인이 서 있지 않겠소. 그 노인이 말하기를
선비님과 부인은 어젯밤 죽어가는 사람을 살렸으니 활인지덕을 베풀었소이다. 내일 목욕재계하고 부인과 같이 뒷산에 있는 도봉사 칠성각에 올라가서 칠성신에게 백 일 동안 치성을 드리면 옥동자를 낳고 자손 대대로 부귀영화를 누리리다.
라고 하더니 홀연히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는 게 아니겠소.
남편의 꿈 이야기를 들은 부인도 깜짝 놀라면서 말했다.
어쩌면 내 꿈과 그렇게도 똑같을까요?
부부는 자기들에게 자식이 없어 칠성신이 도와주시는 것이라고 생각하고는 매일 목욕재계하고 도봉사 칠성각에 올라가 백 일간 치성을 드렸다.
치성이 끝나고 얼마 있지 않아 부인에게 태기가 있더니 열 달 후 옥동자를 낳았다. 아이는 부모 속썩이는 일도 없이 무럭무럭 자라 과거에 장원급제하더니 나중에는 정승반열에까지 올랐다. 이후로 이 선비 집안은 대대로 번성하여 정승이 아홉 명이나 났다. 하여 후세 사람들이 이 마을 이름을 구정승벼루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한다. 이곳은 현재 지명으로는 충청북도 진천군 초평면 진암리이다. 진암리에는 서쪽으로 우뚝 솟은 아홉 개의 산봉우리가 있는데 이것이 구정승벼루 혹은 구정탄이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용어 설명에 올리겠습니다. 결은 성품의 바탕이나 상태를 말합니다. 훈장은 예전의 서당, 즉 글방의 선생입니다. 삭풍은 겨울철 북쪽에서 불어오는 찬 바람입니다. 향화는 향불, 즉 제사를 이루는 말입니다. 슬하는 무릎의 아래라는 뜻으로 어버이의 보살핌 아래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섬섬옥수는 가냘프고 고운 여자의 손을 이루는 말입니다. 건건이는 변변치 않은 반찬입니다. 짠지나 간장 등을 말합니다. 시렁은 물건을 얹어 놓기 위하여 부엌 등에 두 개의 긴 나무를 가로질러 선반처럼 만든 것입니다. 활인지덕은 사람의 목숨을 살려준 음덕입니다. 음덕은 남에게 알려지지 않게 실천하는 덕행을 말합니다. 칠성각은 사찰에서 칠성을 봉안하는 불교 건축물입니다. 칠성 신앙에 대해서는 두 가지 설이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 민족의 고유 신앙이라는 주장입니다. 우리가 사람으로 태어날 때 우주에서 북두칠성의 기운을 받아서 태어난다고 여깁니다. 그래서 우리의 옛 할머니나 어머니들은 장독대 위에 정화수를 떠놓고 칠성님에게 소원을 빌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인간의 길흉화복은 물론 수명까지도 북두칠성의 칠성님이 주관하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다른 하나는 중국 도교의 영향이라는 주장입니다. 칠성은 원래 중국에서 도교 신앙과 깊은 관련을 맺고 형성된 다음 우리나라에 유입된 신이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수호신으로 불교 속에 수용되었다가 다시 수명을 담당하는 신 본래의 모습이 강조되고 불교화됨에 따라 독립된 칠성각을 만들어 봉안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칠성각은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사찰에서만 볼 수 있는 특유의 전각입니다. 참고 문헌 및 출처 소개 올립니다. 서원대학교 호서문화연구소에서 펴낸 진천의 민속이라는 문헌과 고려서적에서 펴낸 충청북도 전설지를 참고했습니다. 한국학중앙연구원의 기사와 사진, 그리고 한국학중앙연구원 한국향토문화전자대전, 디지털 진천문화대전의 구정승 벼루의 기사와 사진을 인용, 참고했습니다. 그리고 지역의 문화 알고 보면 더 재미있는 지명의 유래에서 걸인을 도와 아홉 정승이 난 충청북도 진천의 구정승벼루에서 그림, 또 지역의 문화, 한국인의 통과의례 관혼상제에서 아들 낳기를 기원하는 치성기자의 그림도 빌렸습니다.
또 불교타임즈의 칠성신앙에 대하여에서 기사와 사진도 빌렸습니다. 경북 청도 운문사 칠성각과 서울 은평구 진관사 칠성각의 사진도 빌렸습니다. 조선시대 화가 김홍도, 신윤복, 김준곤, 김득신 그리고 성엽의 그림 몇 점도 빌렸습니다. 위키백과와 나무위키의 기사와 사진도 빌렸습니다. 그리고 러브픽의 사진도 빌렸습니다. 쏘쿨극장입니다. 다음 주 토요일에 뵙겠습니다. 다음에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